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돌입니다. 토돌의 맵 지역별 강의 영상. 오늘 제가 알려드릴 지역은 에란겔의 강북입니다. 강북의 파밍 파트는 크게 총 세 곳으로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입니다. 강북의 파밍 포인트는 아파트와 꿀집입니다. 그리고 거점 포인트로는 도로가에 있는 아파트와 삼 층 집이 될 것 같습니다. 강북에는 아파트가 엄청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다른 파밍 파트를 견제하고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도로가에 있는 아파트가 중요한 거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밍 파트로 나누어진 각 단지마다 삼 층 집이 한 개씩 있는데요. 이 삼 층 집에서는 옆 단지 초입 시야가 잘 나오고 도로를 건너오는 적을 볼 수 있는 집이라서 아파트와 함께 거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강북의 장단점입니다. 먼저 장점은 파밍이 잘되고 차량 확보가 잘되는 지역입니다. 단점으로는 아파트가 너무 많아서 한번 교전이 시작되면 오랫동안 지속될 수도 있고 존버가 있다면 찾기도 잡기도 힘듭니다. 그리고 여러 팀이 내렸을 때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시야를 놓치면 몰래 붙는 적에게 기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밍 지역을 강북으로 시작해서 운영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포친키가 중앙인 자기장이네요. 원래 일 페이지는 중고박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장 예측은 대부분 이, 삼 페이지부터 되기 때문에 일 페이지에 중고박을 해서 다음 자기장 때 걸친다는 생각으로 시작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지금 자기장에서는 저는 중간 자리가 되게 애매하다고 느껴져서 외곽인 사 판에서 보고 가기로 했습니다. 애매한 이유는 중앙이 대도시인 포친키라서 들어갔다 나오는 게 힘들기 때문입니다. 어? 근데 차가 세워져 있네? 사운드도 없고 안 보이니까 자기장이 바뀌자마자 바로 빠져줍니다. 자기장이 포친키 오른쪽 능선으로 튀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단풍 능선을 가는데요. 단풍 능선은 차 한 대가 있으면 쓰기 좋은 자리입니다. 솔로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쓰는 걸 많이 못 봤는데 킬도 어느 정도 먹을 수 있는 자리라서 저는 좋아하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지도 기준 단풍 능선 오른쪽 라인에서 저격을 하거나 능선이 넓어 솔로에서 몰래 붙어서 기습을 한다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차 엄폐를 일단 단풍 능선 오른쪽 라인에 해놓습니다. 오는 건 다 견제를 해줍니다. 견제를 해서 몇 대를 맞춰놓고 시작하면 적이 멈춰도 유리하게 싸울 수 있기 때문에 견제를 해줍니다. 견제를 하다가 잡게 되면 킬 점수와 파밍을 추가로 할 수 있겠죠?
자기장이 중앙으로 잡혔네요. 원래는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서 자기장 안쪽 상황을 보려 했지만 딱히 딱 이 자리다! 라는 자리가 없어서 자기장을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오는 건 다 견제를 해주면서 킬을 할 수 있으면 해줍니다. 자기장이 정반대로 튀었네요. 가다가 걸어다니던 적이 있길래 라이딩 샷을 해서 성공을 했는데 조금 위험했네요. 원래는 그냥 무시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우리 목적은 치킨이니까요. 전 개집을 목표로 해서 갔는데요. 왼쪽 개집에 차도 없고 견제를 하러 나오는 사람이 없길래 바로 들어가 줬습니다. 개인적으론 오른쪽 개집이 더 좋긴 한데 일단 안전하게 확실히 없는 곳으로 들어가 줬습니다. 자기장이 걸쳤다가 그 다음 자기장이 북쪽으로 잡힌 상황입니다. 앞에 있는 적이 연막을 깔고 투척 무기를 던지면서 푸시를 합니다. 상대방이 예측을 할 수 없게 차량을 활용해 지붕 위에서 투척 무기를 피해주며 역으로 공격을 해줍니다. 방금 위에서 쏘던 막십사가 저보다 먼저 들어와야 해서 킬각을 위해 견제를 해줍니다. 방금 제가 에스알로 킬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 길리처럼 점프 무빙을 하면 점프 후 착지하는 거리는 예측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럴 땐 연막을 깔거나 좌우 무빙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카구팔 킬로가 떴는데요. 저 위에 있는 적이 연막을 깠던 걸로 봐서는 양각이었던 것 같네요. 카구 소리는 거리가 좀 있었기 때문에 빨리 능선 위로 붙어줍니다. 이런 엄폐가 띄엄띄엄 있는 능선 자기장은 투척 무기를 활용하기 쉬운 고지대가 무조건 유리합니다. 카구가 왼쪽으로 돌았네요. 그리고 밑에 두 명이 싸우다가 한 명이 죽었으니 적은 왼쪽 카구랑 밑에 있습니다. 양각인이 연막을 까줍니다. 자기장도 오고 엄폐가 좋지 않아 한각을 밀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앞에 있는 적이 왼쪽에 연막을 까네요. 제가 연막을 까면서 푸시를 하면 밑에 있는 적이 양각이 되는 상황입니다. 화염병을 이용해 엄폐를 못쓰게 만들어주고 잡기 위해 푸시를 해줍니다. 이러면 왼쪽에 있던 친구가 마지막이네요. 안전하게 섬광을 던진 후 마무리를 해줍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빠빠이!